석가모니 부처님 제세시에 부처님 속을 썩인 수많은 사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. 그 중에 또 앙굴리말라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앙굴리말라라는 사람은 살인자인데 사람을 이제 100사람을 죽이면 이제 성불한다는 다른 나쁜 종교의 진리를 받아들여 가지고 사람을 죽였어요. 사람을 죽였는데 이제 사람을 죽이다 보니까 몇 명 죽인지 헷갈린 거예요. 내가 10명 죽인지 11명 죽인지. 그래서 사람 죽여서 그 손가락을, 엄지손가락을 실에 끼워가지고 목걸이를 딱 했는 거예요. 그래서 부모님까지 죽이고 99개의 손가락을 목걸이 해가지고 저쪽에 부처님이 계신 거예요. 그래, 저 사람만 죽이면 내가 이제 성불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칼을 들고 엄지손가락 99개를 목에 맨 그 손가락 목걸이를 목에 걸고 부처님을 죽이러 갔는데 부처님의 자비스러운 음성과 온화한 모습과 훌륭한 인품에 감화되어 가지고 그 앙굴리말라라는 극악무도한 살인자가 부처님께 귀의를 했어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앙굴리말라를 훌륭한 제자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 극악무도한 살인자 앙굴리말라였지만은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서 스님이 되어서 진실로 참회하고 정말로 열심히 정진하는 훌륭한 수행자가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그 때문에 부처님 속을 썩인 수많은 사건이나 숱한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아니 위대한 부처님을 바로 옆에 두고 왜 부처님을 힘들게 하지? 이해가 안 된다 하면서 한숨을 쉬는 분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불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화합. 그래서 싸우지 않고 화합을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. 이 화합이 깨지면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. 제가 선장님들, 첫째도 화합, 둘째도 화합, 셋째도 화합. 가족끼리도 화합하고 잘 지내야 되고, 부부끼리도 화합하고 잘 지내야 되고, 도반들도 화합하고 잘 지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. 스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.